형님들 안녕하십니까, 산적입니다. 저희는 지금 고릴라모터스에 가고 있습니다. 누나, 삐까 좀 버려!
싫어.
버려!
싫어!
아, 버려!
비가 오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삐까는 엔진 경고등은 안 들어왔어요. 삐까 상태는 나름 맑음. 하지만 어, 음, 와이퍼가 고장났죠. 아, 나 진짜 앞은 보여야 될 거 아니야, 이놈의 차야. 와이퍼가 작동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요. 어, 그 중간 고리가 맛이 가서 약간 요상한 각도로 올라오긴 합니다. 그래도 기분은 꽤 괜찮네요. 일단 이 차는 그냥 좀 재미있어요. 이번에 알리 쇼핑한 것들이 이렇게 눈에 띄면서 <laughs> 이번에 알리 쇼핑한 것들이 눈에 보이면서 뭔가 기분은 나쁘지 않습니다. 고릴라모터스로 출발! 가자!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대표님 차 뭔가 달라진 거 못 느끼셨어요?
어, 봤습니다.
어? 뭐야 뭐야 뭐야?
앞에, 앞에 피카츄 그림.
어, 맞아요 맞아요.
<laughs>
대표님 저는 뭘 하게 되나요?
저번에 말했듯이 lower arm하고 엔진 미미 교환 작업 들어갈 겁니다.
대표님 앞문세 더 잘생겨지셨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삐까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이게요 인제 서킷까지 가야 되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얘가 장거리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얘 지금 승차감은 어 조금만 달리면 허리가 부서질 것 같아요.
네네. 네.
진짜 계속 운전하면서 쇼바가 터졌나? 이게 뭐가 문제가 있나? 조금 나아질 수 있을까요 이번에?
일단 진동 쪽에서는 조금 나아질 수 있을 거예요.
진동은 좀 나아진다고. 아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차 맡기고 저희는 며칠 있다 오겠습니다. 안녕. 뿅. <laughs> 우와, 삐까야. 언니 보고 싶었지. 아, 내가 누나냐? 너 수, 수컷이야? 암컷인 것 같은데. 아무튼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삐까 이아나입니다. 드디어 삐까를 찾으러 왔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내일 토요일부터 인제에서 모터쇼에 출전하게 됩니다. 드디어 준비가 된 거죠. 사실 삐까의 이 하체 덜덜이는 빨리 잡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은 인제에서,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은 대전에서 모터쇼에 가거든요. 인제, 대전 둘 다 장거리예요. 아마 이 영상을 여러분이 보실 때쯤에는 인제 모터쇼를 마치고 대전에 갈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. 자, 우리 고릴라모터스 대표님 모셔보겠습니다. 어서 오오오오오오. <laughs> 누구세요?
고릴라모터스의 김동욱입니다.
대표님, 제가 차를 화요일에 맡겼는데 수요일에 다 됐다고 연락이 왔어요. 왜 이렇게 작업이 빨리 된 거죠?
아, 저희가 지금 화재가 좀 있어서 작업 진행이 좀 일이 좀 밀리다 보니까 이제 철야 야근 작업으로 인해서 좀 빨리 빼게 됐습니다.
아, 아예 일이 밀리니까 그냥 밤을 새자.
네.
하, 화재 얘기가 나왔으니까 안 그래도 제 유튜브 댓글에도 고릴라모터스 불 소식이 있던데 어떻게 됐나요? 라는 댓글 봤거든요. 어떻게 된 건가요?
직원분들 다 퇴근하고 나서 화장실 쪽에서 갑자기 연기가 나더니 뻥소리와 함께 화재가 난 것 같습니다.
안에 차량들이나 막 피해 같은 건 어땠어요?
어, 차량들도 조금은 피해 있었고요. 안에 집기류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불에 탔죠.
안 그래도 지금 막 몇 주째 갑자기 확 얼굴이. 자, 근데 사실 그런 얘기 있잖아요. 불나고 나면 잘 산대요. 저희 집도 예전에 불이 한번 크게 났었는데 그 이후로 제가 키가 좀 크... 아닙니다. <laughs> 네. 자, 대표님 이제 화재 이후에 다시 일어서셨는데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자나깨나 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삐까 장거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삐까의 상태 어떻습니까?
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봅니다.
저 사진들을 보내주셨는데 뭔가 이렇게 교환한 게 많더라고요. 이건 다 뭐예요?
엔진 미미하고 미션 미미하고 그다음에 lower arm 이렇게 교체 작업했습니다.
부품 구하기는 어렵지 않았나요?
조금 어려웠습니다. <laughs> 차종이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부품 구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난해해서 이쪽 저쪽에 수소문 끝에 아시는 분께서 물건이 마침 있다고 하셔서 급하게 구하게 됐습니다.
왜요? 자, 저처럼 단종차 타는 분들은 좀 어떻게 차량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?
오래 타실 것 같으면 소모성 부품은 한 대분씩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으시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쟁여놔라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삐까는 장거리 갈 준비가 됐습니다. 인제 갔다가 와서 대전 가는 거 가능할까요?
네, 가능합니다.
삐까 모터쇼를 위하여!
이하여!
자, 구체적으로 좀 보죠. 대체 얘는 뭔가요?
이게 lower arm입니다. 여기 보시면 부싱이 다 찢어졌죠.
오, 진짜 찢어졌네요.
예, 이 안에 이제 기름이 들어가 있는데 빠지게 되면 이게 노후가 돼서 주행 중에 빠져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.
그럼 어떻게 돼요?
그러면 사고하고 직결되겠죠.
죽어요?
죽지는 않겠죠. <laughs> 미션 센터 미미 여기 보시면 다 찢어졌지 않습니까?
미미. 네. 와. 아니, 이 정도로 고무류들이 다 찢어졌으면 이게 하체 관리를 어느 정도 안 한 거예요?
이게 노후가 되다 보면 이제 나가는데 고-, 이제 부품이 워낙 고가다 보니까 그냥 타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
여러분, 센터 미미는 이렇게 찢어져 있으면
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게 엔진을 잡아주는 밈인데 이렇게 다 찢어져 떨어져 있던 겁니다.
<laughs>
이게 하-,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, 네, 이런 식으로.
와, 심각하네요.
네,
얘는 만약에 이걸 어떻게 알았을 수가 있, 징후 같은 게 있나요?
핸들의 진동이 많습니다.
어.
차체 진동도 많아지고요.
맞아요. 그 운전을 삐까 운전을 하면 이상하게 조금만 운전을 해도 운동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은 느낌, 되게 피곤했거든요. 아, 그게 이것 때문에 그랬구나.
핸들의 진동이 아마 가장 많았을 겁니다.
삐까의 진동을 많이 잡았겠는데요. 자, 이건 뭔가요?
이게 이제 우측 밈이라고 그래서 우측 밈이 미션을 잡아주는 밈이거든요. 근데 미션 밈도 이렇게 부싱 다 찢었죠.
어머, 어머, 이게 일부러 지금 대표님이 찢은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
어, 지금 나 겁나 째려봤어 방금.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
아, 괜찮습니다.
아, 유튜브 안 그래도 지금 제 유튜브 너무 전문적으로 들어간다고 노잼이라고 그럴까 봐 걱정인데, 아니 농담이라고요. <laughs>
네. <laughs> 아나 씨를 위해서 세 가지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오, 선물을 세 개나! 좋아요, 좋아요. 첫 번째 선물은 뭔가요?
아, 저희가 화재 이후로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저희가 고릴라 스티커 팜플렛을 제작했습니다.
오! 고릴라 이거 삐까 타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대박! 저 네. 내일 모터쇼 나갈 때 요거 꼭 붙이고 나갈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자, 두 번째 선물은 뭔가요?
두 번째 선물은 저희가 팜플렛을 만들어서 일 년 무상 에이에스, 출고 이후부터 일 년간 에이에스 하는 보증서입니다.
어, 그럼 저 뭐 로어암이나 미미에 문제가 생기면 무상 에이에스인가요?
아, 그거는 아니고요.
아니야?
예, 예. 그렇지만 이제 그 판금 도장이라든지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일 년간 에이에스를 해드릴 겁니다.
오.
그래서 이거 또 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선물을 받았습니다. 자, 세 번째 선물은 뭔가요?
세 번째 선물은 견적서입니다. <laughs>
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. 아! 아, 또, 또 백만 원. 백십일만 이천구백오십구 원. <gasps> 장난 아니네요.
네, 부품 값이 너무 비싸더라고요.
혹시나 오해가 있을까봐 말씀드리면요. 유료 광고 아니고요. 무상수리 아니고요. 유상수리입니다. 결제하러 갈게요. 아, 아, 백십, 아, 백십이만? 뭐 얼마? 아, 정말. 제가 항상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유튜버 할인이나 여성 할인 같은 거 없나요?
아, 요번에 해드리겠습니다.
어, 진짜로?
네.
잠깐만, 어, 얼마나요?
어, 백오만 원으로 맞춰드리겠습니다.
우와, 여러분 한 십오만 원 깎아주셨습니다. 야, 이게 웬일이야. 우리 고릴라모터스가 타협이 없는 데거든요. 얄짤 없는 데인데 제가 이 정도로, 아니 근데 감사합니다. 화재 났다는데 안 깎아주셔도 돼요. 결제 끝!
여러분, 한 삼십 분 정도 운전을 했거든요. 오, 좋아요. 확실히 이 핸들을 잡았을 때 드드드드드드 하고 떨리는 이 팔살이 빠지는 느낌이 사라졌어요. 그럼 이제 저의 팔살 다이어트는 끝인가요? 근데 확실한 건 이제 삐까는 차값을 넘었습니다. 우와, 돈땡이 삐까야, 모터쇼 가자! 출발! 아, 짜증나.